여러분, 모리TV입니다. 여기서 티켓을 받고요. 여기서 신원 확인. 이게 티켓이고요. 금방 도장 찍어준 거. 이 노란 거는 비엔티엔에서 가방 찾을 때 필요한 겁니다. 이게 이거하고 가방하고 확인해 가지고 이거를 띄워줘야 됩니다. 여기는 이제 비행기 타는데, 저 옆에 문은 나오는데, 그리고 2층이 관제탑. 이게 공항 안쪽 모습인데요. 소방차가 한 대 있고요. 아직 비행기가 안 와 있는 거 보니까 연착되는 것 같아요. 날씨가 지금 별로 좋은 날씨가 아니라 가지고 이게 소형 비행기라 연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비행기 타고 나오는 쪽, 여기는 들어가는 쪽. 가방은 저렇게 포토에 실어가지고 사람이 직접 갖다 날릅니다. 훼이싸이에서 만들어진 술, 이게 양주, 그 다음에 여기는 훼이싸이 와인. 근데 포도 와인은 아니고 생강 와인. 이거는 무슨 열매인지 모르겠어요. 썽태우를 타고 갑니다. 이제. 11A here?
Yeah, 11A is over here.
훼이싸이에서 비엔티엔까지는 이륙해서 45분 걸립니다. 45분.
비엔티엔 공항에 도착했고요. 시간이 한 40분 정도 연착이 돼서 들어왔습니다. 전에는 훼이싸이보다 조금 더 공항이 좋았는데 지금은 새로 공항을 져가지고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가방이 나왔는데요. 가방에 요 태그하고 요 승착 이 티켓에 있는 태그하고 확인을 하고 물건을 가지고 나갈 수 있습니다. 나오면은 굉장히 좋아졌네요. 앞에 택시 티켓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은 인터내셔널 터미널. 전에는 버스 터미널이 없었는데 지금은 버스 터미널이 있고요. 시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공항 외부 모습입니다. 그래도 여기는 이제 좀 공항다워 보입니다. 좀 가겠습니다. 홍엔 바야콘 빠이. 바야콘. 57,000 깁. 택시 티켓. 이 티켓을 사가지고 이 기사를 따라가겠습니다. 택시는 거의 다 아반떼. 우리나라 아반떼인데 여긴 엘란트라. 출발. 비엔티엔 시내로 들어왔는데요. 이제 한 8시간 정도를 있어야 되니까 가방을 일단 한인업소에 맡기고 좀 돌아다니겠습니다. 비엔티엔 들어와서는 한인업소 웬만한 곳에서는 다 가방을 무료로 보관해 줍니다. 그러니까 뭐 특별히 귀중품이 없으면은 가방을 맡기고 돌아다니셔도 됩니다. 이제 뚝뚝이를 타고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보통 시내에서 공항 가는데 한 6만 깁 정도 부르는데 5만 깁에도 갈 수 있습니다. 5만 깁, 4만 깁에도 갈 수 있으니까 그거는 흥정을 잘하면은 가능합니다. 이제 공항에 도착했는데요. 뭐 시내에서 뚝뚝이로 한 10분 정도면은 오니까 시간 맞춰서 시내에서 출발하시면 됩니다. 공항 와서 할 게 없으니까 적당히 시간 맞춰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공항이 2월 달에 왔을 때보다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지금이 진에어하고 TA가 갈 시간이라 한국 사람이 거의 답니다, 지금은.
이제 바로 들어오자마자 면세점. 이거 살 건 담배밖에 없습니다.
예, 환영합니다.
태국, 라오스, 베트남 이 3개국을 해서 약 50일간 여행을 했습니다. 제가 촬영한 동영상이 다른 분들이 제가 갔던 곳을 갔을 때 참고하셔가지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생각보다 김치를 잘 먹어요. 김치 맛있어?